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좋은 아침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하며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번 주간은 주님께서 고난당하신 주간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묵상할 때에 새로운 삶의 변화가 생기게 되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이 십자가를 통해서 하늘에서부터 십자가를 타고 흘러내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24절부터 26절까지 살펴봅니다. 24절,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25절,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26절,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오늘은 믿음의 사람 모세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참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또 신앙의 거성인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민족의 지도자로 발탁이 되어서 120년간 이 땅에 살았습니다. 40년은 왕궁에서, 40년은 미디안 광야에서 도피 생활을 했고, 40년은 출애굽의 놀라운 주인공으로서 이제 광야 40년을 이끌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오늘 24절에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애굽 궁에서 호화스러운 생활을 했던 그는 이제 뭘 선택했는가? 광야 40년을 위해서 미디안에서 40년 연단받은 뒤에 이제 공주의 아들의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 결국 민족을 사랑했고 자기 백성들을 사랑했던 모세의 그 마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제약의 낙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백성들과 함께 고난을 선택할 것인가 해서 그는 백성들과 함께 고난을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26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예수를 위해서 수모를 받았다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은 시대상으로 훨씬 뒤에 분이지만은 BC 1500년경의 사람이 이제 1500년 뒤에 예수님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구약의 선진들은 그리스도를 바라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수모를 겪었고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 무엇을? 예수님을 위해서 받는 수모, 고난 아픔들을 이제 애굽에 보이는 외적인 물질적인 가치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는 것은 대단히 놀라운 표현입니다. 또한 상주심을 바라봅니다. 바울도 상을 바라보았고 모세도 상을 바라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미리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랑받고 상받는 상급의 신앙을 여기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상급으로 갚아주시는 이 신앙을 가지고 우리는 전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삽시다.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삽시다. 그분에게서 이제 들려지는 음성을 들으며 삽시다. 그리고 이 땅의 고난에 굴하지 말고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화이팅!